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. 한 직장 교육 오디오 녹취록에서 가져온 건데요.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삶의 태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. 바로 수처작주 입처개진이라는 개념이에요.
네, 이게 약간 처음 들으면 좀 생소할 수 있는 불교 용어죠.
맞아요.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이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이고 또 이게 당신의 일상이나 업무를 바라보는 방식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을지 좀 깊이 파헤쳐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그럼 먼저 수처작주부터 시작해볼까요? 한자 그대로 보면 어느 곳에 이르든 주인이 된다 이런 뜻인데 이 녹취록 자료에서는 이걸 좀 더 깊게 설명하더라고요.
네네.
단순히 뭐 책임감 이런 걸 넘어서는 어떤 의미로 봐야 할까요?
네, 그 자료에서 화자가 강조하는 건 이게 단순히 일을 한다는 차원을 넘어서요. 그 상황, 그 행동 자체가 나의 선택이었음을 아는 것. 그걸 강조해요.
선택이요.
네, 예를 들면 뭐 원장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한다 이런 수동적인 마음 말고요. 내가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일을 하기로 결정했다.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내가 주체적으로 결정했다. 이런 느낌이군요.
그렇죠. 심지어 현재 다니는 직장이나 맡은 역할도 어찌 보면 과거부터 이어진 내 선택들의 결과잖아요. 그걸 인식하는 것 자체가 주인된 자세, 즉 수처작주의 시작이라고 보는 겁니다. 좋든 싫든 그 상황에 대한 내 반응을 내가 결정한다는 거죠.
상황에 대한 내 반응을 내가 선택한다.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 같네요. 그럼 그다음 입처개진은 뭔가요? 서는 곳마다 진리가 드러난다. 이건 또 무슨 뜻이죠?
아, 네. 그게 이제 수처작주의 어떻게 보면 결과로 따라오는 거라고 설명을 해요.
결과요?
네. 그러니까 수처작주, 내가 이 상황의 주인이다, 내가 책임지고 이끌어가겠다. 이런 마음을 딱 먹으면요. 그때 비로소 입처개진, 그 상황을 헤쳐나갈 어떤 방법, 아이디어, 더 나은 판단 같은 진리가 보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
오, 신기하네요. 마음을 바꾸면 길이 보인다.
그렇죠. 반대로 아, 이건 뭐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남 탓, 환경 탓만 하면 창의적인 생각이나 해결책이 나오기 어렵잖아요. 그 자료에서도 예를 들더라고요. 뭐 다루기 힘든 동료와의 관계나 아니면 고객 불만 같은 상황에서도요. 남 탓 대신에 그래, 이것도 내 책임의 일부다. 어떻게 풀어가지? 이렇게 딱 마음을 먹는 순간 수처작주죠. 그때 전에는 안 보이던 어떤 관계 개선의 실마리나 다음번엔 이렇게 해야겠다 하는 더 나은 방법, 입처개진 이런 게 떠오른다는 거죠.
아, 그러니까 문제 해결의 열쇠가 결국 내 마음가짐, 그 주인의식에 달려있다. 이런 말씀이시군요.
와, 듣고 보니까 정말 강력한 메시지인데요. 근데 이게 현실에서 매번 그렇게 하기가 쉬울까 싶기도 해요. 모든 상황에서 내가 주인이다 이렇게 생각하기는 사실 좀 어렵잖아요.
네, 맞아요. 쉽지 않죠. 녹취록의 화자도 본인이 완벽하게 하는 건 아니라고 솔직하게 이야기해요. 다만 이 태도를 가지려고 의식적으로 노력할 때 확실히 상황을 좀 더 긍정적으로 보게 되고 덜 괴로워졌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덜 괴로워졌다. 그게 중요하겠네요.
네. 그리고 단순히 문제가 해결되는 걸 넘어서 이 과정 자체가 개인적인 성장으로 이어진다고 강조해요. 어차피 상황 자체는 못 바꿀 때가 많잖아요.
그렇죠.
하지만 그걸 대하는 내 태도는 온전히 내 선택이라는 거. 그 선택을 하는 순간 내가 주체성을 발휘하는 거고 그럴 때 문제에 그냥 눌리는 게 아니라 해결책을 찾게 되면서 성장한다는 믿음이죠.
네.
아, 그리고 좀 흥미로운 지점도 있었는데 화자가 개인적인 관찰이라면서 덧붙인 말이 있어요.
어떤 건데요?
이런 주체성이나 책임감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남성에게 좀 더 강하게 요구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다. 뭐 이런 이야기요. 반면에 여성들은 때로 그런 주체적인 선택을 좀 주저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. 뭐 이런 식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죠. 이건 물론 일반화하긴 어렵겠지만요.
그렇군요. 뭐 개인적인 관찰이라고 하셨으니까요.
네. 그래서 오늘 살펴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면요. 수처작주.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든 내가 주체적으로 내 책임하에 선택하고 행동할 때 그 결과로 입처개진, 즉 그 상황을 헤쳐나갈 지혜와 해결책이 열린다. 이게 이 교육 자료의 핵심 메시지였습니다.
네, 주체적인 태도가 결국 길을 만든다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럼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.
네.
혹시 지금 당신을 좀 답답하게 하거나 어쩔 수 없다고 느끼게 만드는 상황이 있나요? 아주 작은 거라도 괜찮아요. 만약 있다면 그 상황에서 아주 잠시만이라도 어쩔 수 없어라는 생각 대신에 그래도 이 상황에서 내 반응은 내가 결정할 수 있어 라는 수처작주의 관점을 한번 적용해 보면 어떨까요? 그렇게 했을 때 당신의 마음이나 혹은 다음 행동에 어떤 작은 변화라도 생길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